네, 안녕하세요. 길브로 봉길입니다. 오늘 상체 몰빵 루틴 밀기 운동 하러 가볼 건데 저번에 당기기만 소개해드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 밀기 한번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꾸리꾸리한데 좀뿌없지그 해요. 비올 것 같아. 그리고 뭐 운동하러 갈때 가방 뭐 챙겨가세요 이런데 저희 이렇게 뭐 요즘에는 좀 더럽긴 한데 에코백, 에코백 챙겨가고 뭐 내용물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어, 바나나. 바나나. 그리고 고무밴드. 이건 점눈이가 그때 사줬던 옷. 그리고 요거 보호회내로 올인원 그때 말씀드렸던 비누. 또뭐 있냐? 어, 뭐 이렇게 액상커피. 요거는 손목보호대. 홀리스. 그 다음에 아르기닌. 이렇게 해서 운동할 때필요했 필요한 것들 이렇게 챙겨갑니다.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이거는 헬스장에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어가지고, 요건 보통 많이 챙겨 다녀요. 이거는 이따 운동 끝나고 먹을 거. 그래서, 오늘, 아, 요거 삼각대까지. 오늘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could get through to you, don't know what i do to you Anything I say will come off It's wrong and you're not alone Something feels out of place but you have no tell And we want the same things with the lines we've drawn our heaven and now 120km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보다는 조금 강한 강도로 할 생각이고, 지금 맨날 상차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근력이 그래도 좀잘 올라와서 오늘 120km로 마음 같아서는 10개를 하고 싶은데 몇개 될지는 모르겠어요. 120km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 아 정신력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열기 열기 할까고 싶은데 876그그 용승이라고 이번에 상반기 휩쓴 보디빌더, 내추럴 보디빌더가 있는데 인스타에도 얼마 전에 올렸거든요. 근데 걔가 이제 벤치프레스를 120kg를 10개씩 한다고 그가지고좀 자극받아서 해보라고 그랬는데 아직은 조금 제가 부족한 것 같아요. 다음에는꼭 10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오버헤드 프레스. <목소리> 오늘 오버워치 프스 끝났고, 어 원래 훈련 중량이 60kg였는데, 올해는 10kg 더든것 같아요. 70kg로 요즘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힘들어요 힘들고 밀기루틴은 지금 어, 가슴 어깨 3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가슴이랑 어깨는 한 9에서 10세트 정도 그리고 3도는 한 6에서 7세트 정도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가슴 운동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 place, but you have no tell. It's like we want the same things, but the lines we've drawn are too parallel. 네, 오늘 공연 끝났습니다. 끝나서 이제 보충제 한잔 먹고, 집에 가야 될것 같아요. 복근까지 하고 이제 3두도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보충량만 먹고 빨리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복근은 뭐 내일 더 열심히 하기만 하고 오늘 벤치프레스 솔직히 8개 3세트 될줄 알았어요. 될줄 알았는데 안 되네. 안 돼서 다음에는 꼭 128개 3세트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운동 이거 촬영하느라고 한 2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 빨리 집에 가서 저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